아, 지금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이, 지금, 어, 제가 어제 레드비트 모종을, 어, 심어 놓고 모종을 이제 씨를 심고 이제 그 발화를 시킨 다음, 시킨 다음, 어, 이렇게 놨는데 이렇게 비가, 비가 이렇게 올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완전 폭망했습니다. 지금 새벽같이 일어나서 이렇게 빨리 그거를 처리하러 지금 가고 있는데, 아, 비가 엄청 쏟아졌습니다. 쏟아지고 지금 약간의 소강 상태일 정도로, 이 정도 비도 소강 상태일 정도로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아, 지금 한마디로 며칠 동안, 음? 이렇게 많은 사람들 그 빌려서 이렇게 일을 하고 이렇게 이 가야 되는 심정, 어, 이걸 폭망, 폭망이라고, 폭망. 예, 현장에 지금 도착했는데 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어, 어쨌든 확인을 해보고, 어느 정도 지금 비가 쏟아졌냐면요, 한 새벽, 제가 잠을, 잠에서 깨니까 새벽 한 네 시 정도 되더라고요. 새벽 네 시부터 비가 억수로 쏟아졌습니다. 이렇게 이 차 안에서도 들리는 이 소리. 근데 저 비트 모종이 어떻게 됐을까? 저거 하느라고 맨날 며칠을 했는데, 아무튼 현장에 가보겠습니다. 아, 아, 보니까 으악, 대박. 지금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이렇게, 이렇게 많이 드러나 버렸습니다. 이게 과연 잘 살지. 뭐 이렇게 구멍 숭숭, 구멍 숭숭, 이게 흙이 너무 많이 빠져버렸네요. 아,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도 이렇게 휑해 보이는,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은 어제 이렇게, 어, 천정을 만들고 이제 비닐을 씌우려고 했는데 일기예보를 보니 비가 안 온다 해서, 오전에는 안 온다 해서 오전에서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많이 왔습니다. 일기예보가 갑자기 바뀌니까 이런 낭패를 보는 거죠. 아주 그냥 쏙 빨, 쏙 빠졌네요. 쏙. 하, 아무튼 어떻게든 이거 뭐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레드비트 이 신생아들, 신생아들한테 참 제가 미안합니다. 아, 이런 돌발 상황을 대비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비가 엄청 오고 있네요. 뭐라 그럴까, 흙이, 흙이 싹 빠졌다고 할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데 살 수가 없겠죠. 일단은, 아, 소 떠난 뒤 외양간 고친다고 그렇게라도 할 수밖에 없네요. 네. 이렇게 지금 덮고 있습니다. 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그 덮는 과정을 찍으려니 이렇게, 어, 카메라에 막 이렇게 묻어서 카메라를 옮기겠습니다.
아우, 저렇게 쌓아놨는데 모종을 저렇게 쌓았는데 비닐이 모자라서 어, 비닐을 가지러 가겠습니다. 일단 오늘 오후까지 비가 온다니까 일단 다 덮어놓고, 음, 뭐 임시방편으로 덮어놓고 그 다음 행동을 해야겠습니다. 참 마음이 착잡합니다. 어, 지금 음, 비닐 가지러 갔다 와보니 이렇게 또 왜 이랬는지 모르겠지만 도미노처럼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아, 이 비온, 비가 많이 오면 축이 무너진다는 그런 말처럼 이렇게 모종들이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아, 걱정이네요. 아우.
일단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비닐로 씌워놨는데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휴, 저쪽은 아예 그냥 이 기둥도 못 세운 상황이라 이렇게 임시방편으로 덮어놨습니다. 올해 농사는 망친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런 어떻게 보면 비트들이 지금 올해 처음부터 이렇게 역경을 경험해서 어찌 보면 더 그 영양분도 많고 맛있는 그런 걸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 근데 이렇게 잘 키워야 되는데 이렇게 돼버렸네요. 완전 폭망, 폭망. 일기예보를 뭐 믿은 게 잘못이다 하겠지만 제 잘못이죠. 뭐 예측 불허의 상황을 준비를 항상 해야 되는 건데, 아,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기분 나쁜 게 뭐냐면 이러니까 빗줄기가 약해지네요. 가려고 하니. 어휴, 물이 엄청, 음, 길에도 이렇게 고여 있습니다. 아, 맞네요.